안녕하세요. 미래사회와 교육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강연하게 된 전주교육대학교 천호성입니다. 총 사 회에 걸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지금의 한국사회 이대로 좋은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뭐 제가 부제로 K교육 가능할까요? 이런 부제를 한번 달아봤고요. 어, 이 회, 삼 회, 사 회는 이제 사회 얘기를 끝낸 다음에 과연 그러면 우리 학교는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리고 세, 세 번째는 미래 시대에 우리 교육이 나아가야 될 방향은 어떠해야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전과 모험이 필요한 우리 교육, 대한민국 교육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요. 지금의 한국사 이대로 좋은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사진들이 쭉 제시되고 있는데요. 네, 롯데타워 오백오십오 미터 백이십삼 층이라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우리 얼굴이죠. 또 광화문에서의 촛불혁명, 대한민국의 정치를 보여줬던 정치혁명이 있었던 그런 사진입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전 세계가 난리인데요. 그 중에서도 그나마 대한민국의 방역 시스템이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K방역이라는 말이 지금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은, 네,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은 빙산의 그림이 있는데요. 우리가 제대로 된 사회 현상을 보려면 그 위에 떠 있는 부분만을 보는 게 아니라 밑에 어느 정도까지 숨어 있는지 이 부분을 봤을 때 제대로 볼 수 있잖아요. 자, 과연 한국 사회에서 저런 경제적인 면, 정치적인 면, 또 방역이라고 하는 의료적인 면, 이런 면들을 봤을 때 한국 사회는 정말로 잘 가고 있을까요? 자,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사회와 교육은 뗄 수 없는 동반자 관계입니다. 우리 그런 용어들이 계속 진행됐죠. 헬조선, 수저론, 엠포 세대, 우리에게 굉장히 벌써 익숙해져 버린 이야기들입니다. 청년들이 몰락하고 있어요, 지금.
올해에 아, 이천십칠 년도에 통계를 보니까 대한민국 국적을 포기한 사람들이 삼만 칠천 명가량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이지만 숭례문 화재 사건, 대구 지하철 참사 사건, 이러한 사건들이 전부 다 방화였습니다. 우리 사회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신호들이죠. 또 대한항공의 땅콩 회항 사건으로 상당히 뭐 사회 지도층에 대해서 부도덕한 면들이 굉장히 많이 얘기되기도 했고요. 자, 아직도 진행되고, 진행 중에 있지만 세월호 참사 사건, 정말로 많은 분들이 가슴 아파하는 사건인데 그 해결 과정에서 유족들이 단식하고 있는데 그 옆에 와서 짜장면 시켜 먹고 피자 시켜 먹고 이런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완전히 공감 능력이 상실되어 있는 이런 상황들의 면들을 보면서 도대체 대한민국 사회가 어떻길래, 또 우리 교육이 무엇을 해왔길래 이런 상황까지 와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히 최근에는요, 우리 지금 대학생들이 일 년에 한 육십만 명씩 어, 졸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전 세계 이런 나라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한국 사회를 한번 총체적으로 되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거기다가 최근에는 저출산 고령화 사회, 그 다음에 지역 간의 불균형 문제, 또 계층 간의 어떤 불균형 문제, 또 학교를 잠깐 교육을 들여다보면 지나친 경쟁과 서열화로 인해서 또 사교육에 의해서 멍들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과연 우리 사회와 학교 교육 이대로 좋을까요? 자, 코로나가 주는 교훈인데요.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달라진 게 무엇입니까? 사상 유례 없이 온라인 개학 같은 거 처음 경험해보죠. 또 이 기간이 오히려 과외를 하거나 또 돈이 있는 사람들은 학교에 보내지 않고 다른 곳에서 공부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계층 간 격차가 너무 심해지는 이런 과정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도 이제 달라져야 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보여준 진정한 내용은 뭐냐면요, 상대가 경쟁의 대상이 아니라 상대가 안전해야만이 나도 안전해질 수 있다는 그런 교훈을 우리한테 줬다고 봅니다. 이건 바로 연대와 협력이 중요하다는 걸 보여준 것이죠. 그리고 우리 사회가 건강한 공동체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보여준 것이 코로나 사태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과 삶의 교육이 다시 한번 근본적으로 되돌아볼 수 있는, 즉 자본주의가 가져온 결과랄지 개발과 성장만을 쫓아온 우리 삶이랄지, 또 자연과 함께 조화, 또 생태적 삶을 살아야 된다는 이런 것들을 코로나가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엔젤 지수와 엥겔 지수를 가지고 왔는데요. 엔젤 지수는 아시다시피 보육과 교육비를 얘기하고요. 엥겔 지수는 식료품비를 얘기합니다. 이미 우리 사회는 이천이 년부터 엔젤 지수가 엥겔 지수를 초월하고 있어요. 해가 지날수록 그 격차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어느 나라에도 없는 한국에만 나타난 특이한 현상입니다. 자녀 보육 및 교육비가 이렇게 많이 드니까 결국에는 아이를 낳지 않는 이런 상황까지 접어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자녀를 낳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슬픈 현실이죠. 다음 한국 사회와 교육의 현실을 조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한국 사회를 능력주의 사회라고 얘기하죠. 메리토크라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민주주의 사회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로 우리가 능력을 다 발휘하고 또 누구든 열심히 일하거나 어, 주어진 일에서 최선을 다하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사회입니까? 지금 한국 사회는 굉장히 양극화된 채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있지요. 특히 높은 자살률, 뭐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고의 자살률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청년 실업, 그리고 국민들의 행복 지수를 보니까 오이시디 국가 중에 가장 낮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또 지나친 경쟁주의, 학벌 중심 사회, 또 수도권 중심 사회, 대한민국의 인구가 거의 절반이 수도권에 모여 있고 또 돈과 정보력으로 따진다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수도권에만 집중되어 있는 이 기형적인 한국 사회, 이 한국 사회를 두고서 우리가 어떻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나마 여기 또 교육과 오늘 교육에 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교육하고 연결을 진다면 교육이 불평등을 계속 심화시키는 과정으로 가고 있죠. 부모의 돈과 정보력이 자녀의 삶을 규정하는 사회라면 그런 사회가 지속 가능한 사회로 갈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힘들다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 이 코로나 사태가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어떤 사회를 총체적으로 되돌아보면서 미래를 좀 찾아보는 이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사회 다른 측면에서 보면요, 어, 생존 경쟁이 아주 치열하고 또 뭐 앞부분에서 제가 잠깐 언급했지만 특히 청, 청년들, 이 청년 세대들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교육에서 보면 공공성은 사라져가고 사적 이익을 대변하는 기구로서 교육이 그냥 기여, 기능해버리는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개인주의가 굉장히 확산되는 가운데 우리가 던져주는 숙제 중에 하나가 바로 공적 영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교육을 사적인 영역으로 이대로 둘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K방역이 성공했던 이유, 이건 바로 지역, 계층, 민, 민족, 종교 이 모든 걸 떠나서 국가가 공공의 관점에서 이 코로나에 대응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육 어떻습니까? 거의 뭐 공적인 영역에서 초, 중, 고등학교 가고 있지만 대학이랄지 이런 부분들, 과외랄지 이런 부분들은 사적인 영역으로 다 주어지면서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모의 정보력, 부모의 경제력이 자녀들의 삶을 전부 규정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교육도 이제 공적인 영역, 즉 다시 말해서 누구나 누려야 할 권리 차원에서 접근해야 됩니다. 특히 교육만이 아니라 또 의료만이 아니라 주택이랄지 뭐 우리 삶의 부분에 이런 부분들까지 잘 이루어지면 좋겠죠. 제가 여기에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 참 대한민국 사회가 숨쉼 없이 정말 열심히 달려왔죠. 우리가 사적, 우리가 돈을 추구하면서 인간성을 잃어버렸고, 우리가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면서 공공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같이 더불어 사는 그 공동체를 이루는 삶이 이제 깨지고 옆에 누가 사는지, 위에 집에, 아랫집에, 주변에 이런 것들을 되돌아보지 않는 무관심한 사회가 돼버린 이런 상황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육이 필요한 이유, 그 교육이 인간의 성장을 추구하고 인간의 삶을 윤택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그 측면, 그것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는 거죠. 결국 교육이 사람을 만들고 사람이 세상을 바꿉니다. 지금 이제 조금 우리 교육을 둘러싼 상황들도 좀 달라지고 있는데요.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수가 대학 입학 정원보다 더 많, 저기 학생들이 더 적다는 거죠. 그리고 삼 년 후에는 약 사십여 개 대학이 폐교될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기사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저기서 산업혁명, 사 차 산업혁명 얘기가 진행되면서 불확실한 미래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생학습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학생 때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이제는 평생을 배워야 되는 그런 시대에 도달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앞으로 사회 어떻게 될까요? 과거에는 글을 읽지 못하는 사람이 문맹자였습니다. 이제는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문맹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십 년 후에 없어질 직업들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면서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래는요, 스스로의 삶을 개척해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길러내야 됩니다. 집단 지성을 통한 창조적인 사회, 협력하는 괴짜들의 시대가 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이 회에서 학교 교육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